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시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기도록의 제목은 가정에서 하나님을 공경하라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을지, 경외할 수 있을지를 설명하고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말씀은 한 무명의 선지자를 통하여 엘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엘리 대제사장에게 한 말씀이죠. 어, 이 말씀 전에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엘리에게 네가 네 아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이런 말을 합니다. 엘리가 어, 이 아들을 정말 사랑했습니다. 근데 잘못 사랑했죠. 그리하여 이 아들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죠. 지금으로 치면 교회 와서 봉사를 한 겁니다. 설교도 하고 교과도 가르치고 여러 가지 봉사를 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것이죠. 그 결과 홈니, 홈너와 비느하스, 홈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죠. 두 아들이 죽게 됩니다. 사실 그 대제사장 가문은 그 아론의 후손들이죠. 이거는 족, 족보에 의해, 혈통에 의해서 계속 이어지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하신 그 언약을 이렇게 엘리에게 와서 더 이상 지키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도 존중히 여기겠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도 경멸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가정생활을 최대한 하늘처럼 만드십시오. 교회의 번영을 위한 기초는 가정에 있습니다. 가정생활을 지배하는 가마는 교회로 생, 교회 생활로 전달됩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의무는 우선 가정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가족을 올바로, 올바른 방법으로 다스리는 사람은 교회의 질서와 경건의 가마를 끼칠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우리 교회가 잘 되기 위해서는 가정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잘 되기 위해서라는 표현도 필요 없는 표현이죠. 교회가 잘 된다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우리 개인이 교회가 되어야 되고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교회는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이 건물 교회는 뭐 다 이름 있잖아요. 무슨 교회 무슨 교회. 그 교회는 자연스럽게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뭐가 잘 되면요? 내 개인이 잘 되고 내 개인이 교회가 되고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면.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안 되고 내 가정에서도 교회와 다른 어, 모습으로 살아가는 교인이 되면 그 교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실래 주실 수가 없겠죠. 자녀들이 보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교회에서의 모습과 집에서의 모습을 보잖아요. 예. 그래서 가정을 바로 세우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 전에 내가 바로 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경건한 척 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집에서 정말 경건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뭐 말씀 듣고 뭐 공부하고 이게 집에서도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누가 보는 가운데에서도요. 자녀들이 보는 가운데에서도 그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을 첫째로 삼고 자녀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아버지와 어머니, 천사들, 어머니는 천사들 앞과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그리스도는 그들의 가정에서 낯선 자가 아닙니다. 그분의 이름은 누구나 알고 있는 존경과 영광을 받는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최고 주권자가 되시는 가정, 자녀들이 신앙과 성경과 창조주를 존중하도록 가르침 받는 가정은 천사들이 기뻐합니다. 그런 가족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라는 약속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아, 좀 정말 제가 삼 년 학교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교육에 굉장히 어, 생각이 많습니다. 특별히 자녀 교육에 대해서 생각이 많고, 그래서 이렇게 아, 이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일단 제, 제가 먼저 제대로 해야 되니까요. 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서 첫째가 돼야 됩니다. 음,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첫째로 가르치고 있습니까? 공부는 아닙니까? 공부? 공부. 아, 여러분 돈을 벌잖아요. 자녀를 위해서 돈을 쓸 때 뭐 하는데 돈을 가장 많이 씁니까? 공부시키는데 돈을 제일 많이 쓰죠. 음. 여러분의 시간을 뭐 하는데 가장 많이 할애합니까? 자녀 교육을 시킬 때. 음. 하나님을 첫째로 삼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심지어 이번 주가 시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면 시험을 안 보게 해야 됩니까? 못 보게 해야 됩니까? 그런 고민과 갈등이 있어야 되는데 없죠. 아, 여러분 공부 안 가르쳐도 됩니다. 근데 뭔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 경외하기는 가르쳐야 됩니다. 영어, 수학 안 가르쳐도 됩니다. 근데 뭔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가르쳐야죠. 아, 교회 안에 소위 성공한 자녀를 둔 뭐 집사님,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그 아이들이 뭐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에 가서 아주 음, 남들 보기에 음, 부끄럽지 않은, 부끄럽다는 표현 이상하죠. 어, 뭐 자랑스러운 뭐 그런 가정을 이루면서 살아가는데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됩니다. 그게. 예? 인간적인 노력으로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직장 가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 하나님께 전혀 영광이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모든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하고 그러니까 좋은 결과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공부를 못할 수도 있고, 어, 좋은 직장, 그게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그 흔히 말하는 대기업, 뭐 연봉이 많은 직장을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뭐 며느리나 어, 뭐 사위도 뭐 그렇게 세상적으로 어, 인정받는 그런 직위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 수도 있죠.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죠. 아, 그런데 교회 안에 아, 어찌된 게 안타까운 일이 많습니다. 음, 우리 아이들에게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경외하기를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고 받아들이고 성경대로 살고 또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에서 예배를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아, 집, 집 밖을 나가면 아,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돌리도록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니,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뭐 우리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으니까요. 어떻게든 우리 자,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붙들도록 해야 되는데, 아, 참. 음. 하나님과 교통하는 거룩한 특권을 얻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존중하는 사람을 위해 마련된 영광스러운 일을 뚜렷하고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하찮고 평범한 문제에 너무 많이 얽매이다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놓쳐버립니다. 그 바람에 신앙생활에서 얻을 풍성한 축복을 많이 잃어버립니다. 하, 일상에서 하찮고 평범한 문제에 너무 많이 얽매이다가 하나님을 놓쳐버린다. 그쵸? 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지켜내시고 우리 가족들이 또 함께 그러한 시간을 지켜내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까? 네. 그렇다면 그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아내에게 나는 당신이 내게 가장 소중해 라고 하면서 같이 보내는 시간이 없어요. 그 아내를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도 없고 사용하는 돈도 없고 노력도 없어요. 그 뭐, 그 아내가 소중한 거 맞습니까? 어, 엄마 아빠가 먼저 모본이 돼야 됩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중한 분이구나. 가장 가치 있는 분이구나. 이걸 우리 엄마 아빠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아, 참된 공경은 순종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불필요한 것은 하나도 명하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존경을 표하는 것만큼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없습니다. 아멘. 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함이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그걸 아이들이 목격한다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겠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는지, 왜 이건 하고 이건 하지 않는지 아이들이 다 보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아이들이 아는 거죠. 아, 근데 우리가 뭐, 뭐대로 삽니까? 유행, 유행 따라 살죠. 자기 기분 따라 살고, 자기 욕심 따라 살고, 순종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아, 우리의 순종이 아, 토요일에 교회 오는 겁니다. 토요일, 토요일에 교회 오는 거. 이것도 뭐 순종이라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이것을 순종으로 보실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가 하나님께 참된 순종을 하면 우리 삶은 아주 안정적이고 평안하고 질서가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냥 이 하나님 앞에 순종을 안 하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욕심대로 살고 우리 자녀들도 세상의 가치관으로 키우면 항상 뭐라고 해야 되죠? 안정이 없어요. 불안하고 뭐 다그치게 되고 잔소리하게 되고 평안함이 없고 만족이 없어요. 비교하게 되고 항상 쫓기게 되고 시켜야 되고 막 이래요. 여러분, 하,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을 훈육할 때 때려요. 한 가지 목적밖에 없습니다. 뭐 제가 화가 나서 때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가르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멸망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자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삶으로 가르치게 해주십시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분이 누군지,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이 세상에 적합한 가정이 아니라 하늘에 적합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음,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